아무도 리뷰를 안 하셔서 제가 했습니다. 이번에 디네댓과 그라미치가 콜라보를 했는데 그 중에서 플리스 베스트랑 그라미치의 런닝맨 패턴이 들어간 티셔츠가 제 눈을 사로잡아서 매장에 뒤늦게 달려갔는데 플리스 베스트는 있었지만 제가 찾는 티셔츠는 안 들어왔다 하셔서 나머지 제품만 입어봤어요. 우선 플리스 베스트를 입어봤는데 빈티지하게 패턴을 뽑았고 그라미치 런닝맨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유니크하면서 반팔이나 후드티 위에 입어주기만 해도 포인트 주기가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지퍼 풀어서 입어줘도 이쁜데 뒤에서 보면 더 귀여워요. 아 그리고 이거 reversible인데 까먹고 못, 못 찍었어요. 티셔츠도 마찬가지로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데 전면 가슴 쪽에 그라미치 디네댓 로고가 들어가 있고 후면에는 그라미치의 G 알파벳이 돌멩이로 표현되어 있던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컬러의 티셔츠도 이쁜데 전 dark olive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 자켓, 살짝 각이 잡혀 있어서 흐물거리는 소재는 아니어서 탄탄한 느낌이었고 소매에만 그라미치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컬러는 조금 갸우뚱했습니다. 액세서리도 다양하게 나왔는데 디네댓 모자는 역시 제 두상에는 맞지 않았고 이 bucket hat은 소화하시면 백만 원 드릴게요. 키링도 귀엽죠? 제 기준 이번 콜라보는 플리스 베스트와 티셔츠 종류가 가장 좋아 보이는데 온라인은 재고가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매장 가보셔서 착용 한번 해보시죠.